글래머스한 몸매로 인기를 끌고 있는 한 여성. 카메라 앞에선 재밌고 친절하며 웃음 가득했던 그녀가 카메라 뒤에선 거짓말을 일삼는 사기꾼이라고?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 y이슈 지금 시작합니다. 한 여성이 음식에 머리카락을 고의로 놓고 환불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그 여성의 정체는 순식간에 인터넷을 통해 알려졌는데요. 트위치 스트리머이자 구독자 칠십이만 유튜버, 그리고 맥심의 모델이기도 했던 유명인이었습니다. 음식점 사장의 말에 따르면 이번 일이 처음도 아니라고 하는데요. 그런 논란의 유튜버는 입장문을 내놓으며 사건의 경위를 파악하고 있는 중이라고 밝혔고, 해당 보도 이전에 어떠한 연락도 받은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과연 그녀가 실제로 머리카락으로 음식값을 환불받았는지에 대한 사실 여부에 관심이 쏠렸는데요. 공개된 씨씨티비 영상을 보면 군복을 걸친 여성이 옆에 놓인 담요에서 무언가를 들어 테이블 위 냅킨에 올려놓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엄마로 추정되는 또 다른 여성이 그 냅킨을 들고 사장에게 음식에서 머리카락이 나왔다며 환불을 요구한 것인데요. 이에 유튜버는 그것은 머리카락이 아니라 떨어진 감자튀김이었다며 반박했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감자튀김을 주워놓는다고 하기에는 부자연스러운 동작입니다. 잘 떨어지지 않는 것을 휴지에 붙이듯이 닦아내는 것은 조각이 명확한 감자튀김이라고 보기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녀의 공지는 많은 사람들의 의문을 품게 하기 충분했는데요. 철저하게 자신은 모르는 일이라며 해당 사건을 방송한 보도국에다 책임을 떠넘기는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대개 이런 상황에선 본인이 무고할 경우 명확한 주장과 근거를 제시하는 게 일반적인데 사건의 경위를 파악 중이다 라는 말이 이상합니다. 본인의 행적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본인이죠. 아니면 아니다, 맞으면 맞다 말하는 것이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닐 텐데 파악 중이라는 건 이상한 말이 아닐까요? 물론 그 후 감자튀김을 떼어냈다, 머리카락은 접시에 있었다 등 말을 했지만 그 말을 지어내는데 필요한 시간을 번 게 아니냐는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각에서는 사건에서 계산을 할 당시 그녀와 남동생은 밖으로 나가 있었으며 환불 요청은 모친으로 추정되는 여성이 했다는 점, 처음으로 사건에 대해 올린 공지가 철저하게 자신은 몰랐던 일이고 마치 남의 일인 양 쓰여졌다는 점 등을 근거로 그냥 모친이 죄를 전부 뒤집어 쓰는 것으로 입을 맞춰 사태를 모면하려 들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죠. 그녀가 머리카락을 버리려고 냅킨 위에 올려둔 것인데 모친이 푼돈에 눈이 멀어 그것을 가지고 단독 범행을 한 형태로 빠져나가려 들지 않겠느냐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한 달 전 동일 매장에서의 행위까지도 사기였다는 것이 드러난다면 이번 사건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글래머스한 몸매로 칠십이만 구독자의 지지를 받고 있던 한 여성의 두 얼굴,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그녀는 명명백백히 밝혀질 거라는 진실을 들고 다시 팬들의 앞에 당당히 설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와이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